안녕하십니까. 러닝 기타 기타 중급과정 223강이 되겠습니다. 223강은 바로 F 메이저 음계, 저번 222강에서 배우셨던 F 메이저 음계를 연습을 하고 오셔야 돼요. 그 메이저 음계 안에 음계로 연주할 수 있는 즐거운 나의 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곡을 연주하게 됐을 때, 멜로디를 치게 됐을 때 F 메이저 음계를 충분히 연습을 했다면은 그 안에 멜로디가 들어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수도 덜하게 되고 그 길 안에서 치게 되면서 안전하게 노래 멜로디를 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노래 이 곡 아시죠? 아마. 예, 즐거운 곳에서 날 오라 하여도 막 이런 곡 있잖아요. 바로 즐거운 나의 집인데 F 메이저 음계 안에서 다 연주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222강에서 바로 F 메이저 음계를 배우셨는데 그 안에 모두 다 음계 안에서 이 노래의 멜로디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F 메이저 음계에서는 어디가 플랫이 붙는다 그랬죠? 바로 C, 파, 솔, 라, 시, C라는 음에서 우리가 플랫이 붙어서 C 플랫, 여기 C 플랫 두 군데에 C 플랫을 넣어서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못 갖춘 마디로서 지금 시작은 1, 2, 3, 파, 솔, 라, 시, 시, 도 이렇게 들어가는데 지금 C가 나오는데 C를 제가 2번 줄 개방현 C로 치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 3번 줄 3플랫 C 플랫을 치고 있죠. 바로 F 메이저 음계이기 때문이고요. 조표상에 지금 보게 되면 높은 음자리표 옆에 플랫이 어디에 붙어 있냐면 C, 도레미파 솔라 C에 플랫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 노래를 연주하실 때 C라는 음을 만나게 되면 무조건 반음을 낮춰서 C 플랫으로 연주하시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첫 번째 마디부터 하나, 둘, 셋, 파, 솔, 라, 시, 시, 도, 도, 라, 도, 시, 라, 시, 솔, 라, 둘, 셋, 파, 솔 이렇게 되고요. 여섯 번째 마디 내려와서 라, 시, 시, 도, 돈, 2, 3, 4, 시, 라, 시, 솔, 파, 둘, 셋, 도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 8마디 연주했는데요. 지금 모두 다 F 메이저 음계 안에 다 들어있잖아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1, 2, 3, 1 and 2, 하나, 둘, 셋, 넷, 1 and 2 and 3, 4, 1, 2, 3, 1 and 2 and 3, 4, 1, 2, 3, 4, 1 and 2 and 3, 4, 1, 2, 3, 4. 그 다음 10번째 마디로 내려와서 B 플랫 부분 파죠. 1 and 2 and 3, 4, 1 and 2 and 3, 4, 1 and 2 and 3, 4, 1, 2, 3, 4, 1 and 2 and 3, 4, 도, 라, 도, C 플랫, 라, C 플랫, 솔, 파. 아시겠죠? 이런 식으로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18번째 마디 지금 도죠. 그래서 요거는 오른표니까 1, 2, 3, 4, C 플랫, 솔, 파, 솔, 라, 둘, 셋, 도, 파, 미, 레, 도, 도, 라, 도, C 플랫, 라, C 플랫, 솔, 파. 자, 이런 식으로 멜로디를 연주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. 모두 여기 요 안에 들어있죠. 그래서 이제 사이사이에 여러분들이 F 코드, C7, 아시겠죠? 이런 B 플랫, 이런 코드들을 사이사이에 메꿔줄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.
자, 이런 식으로 사이사이에 코드도 누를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222강의 F 메이저 음계를 충분히 연습하고 오셔가지고 여기서 바로 즐거운 나의 집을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메트로놈에 맞춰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1, 2, 3. 1 and 2, 3. 둘, 셋. 하나, 둘, 셋, 넷. 1 and 2 and 3, 4. 1 and 2 and 3, 4. 1 and 2 and 3, 4. 1, 2, 3, 4. 2, 3, 4. 1 and 2 and 3, 4 and 1 and 2 and 3, 4 and 2, 3. 자, 아시겠죠? 이렇게 박자에 맞춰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조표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죠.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선지, 오선으로 그어져 있는 악보를 그리는 줄이 있지 않습니까? 그 옆에 높은 음자리표가 이렇게 있고요. 그 옆에 샵이라던가 플랫이 붙는 게 바로 조표입니다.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노래가 모두 다 조표가 붙지 않는 C 메이저 키, C키여가지고 피아노에서 하얀 건반만 치는 거거든요. 그런 식으로 조표가 없으면 굉장히 편할 텐데 이 음악에는 12키의 키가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옆에 샵이라던가 플랫이라는 게 붙습니다. 그래서 이를 통해서 우리가 키라는 게 이제 뭐 C키, G키, F키 이렇게 이야기하고 우리가 조성으로도 이야기하죠. 조성이라고도 이야기를 해가지고 무슨 장조, 뭐 바장조, 다장조, 라장조 이렇게 한국식으로 이야기하기도 하고 그냥 그거를 영어식으로 뭐 C키, F키, G키 뭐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그 우리가 키를 통해서 사용 음계를 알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즐거운 나의 집이 F키였는데 플랫이 하나 들어갔잖아요. 그래서 플랫이 하나 들어간 음계가 바로 F 메이저 음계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게 붙는 순서가 샵은 왼쪽부터 파, 도, 솔, 레, 라, 미, 시 이렇게 샵이 붙기 시작하고요. 플랫은 거꾸로 시, 미, 라, 레, 솔, 도, 파 이렇게 해서 거꾸로 이렇게 해서 플랫이 붙게 됩니다.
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샵이 들어가고 어디에 플랫이 들어가는지 알고 계셔야 돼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F키는 첫 번째 C부터 붙었죠. 그 다음에 이제 C 다음에 C 미니까 C하고 미가 두 개 붙게 되고 C 미 라니까 C 미 라 이렇게 해서 순차적으로 플랫이 하나 둘 셋 넷 해서 점점 이렇게 붙게 되는 겁니다. 샵도 마찬가지고요. 그렇게 되면은 그 해당 음, 오선지에서 그 해당 음을 칠 때 플랫이 붙었다. C에 붙었다 그러면 C를 반음을 낮춰주고 미에 플랫이 붙었다 그러면 미에서 반음을 낮춰주고 이제 샵은 반대로 그 음을 샵을 파에서 샵이 붙었다 그러면 파 샵이 돼서 음이 반음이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조표를 우리가 알고 어떤 음을 샵을 붙여야 되는지 플랫을 붙여야 되는지 생각하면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